아, 다음 분 체험 사례 하실 분 김신양 오렌지 다이아님 계시죠?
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네. 네, 안녕하세요.
네,
네, 제 얼굴이 안 나오는데요.
나와요. 다 보여요.
<laughs> 나와요? <laughs> 네. 아, 갑자기 어, 제가 뭐 얼마큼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 체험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, 어, 저는 일단은 간 수치 내려간 거는 그 수치상, 어, 그거는 그 처음에 이백십팔이었다가 어, 지금은 팔십구. 그리고 제가 그동안은 그 쌍디를 먹으면서도 좀 음주를 했어요. 근데 음주를 지금 안 하고 결과가 내일 나옵니다. 그래서 그걸 <laughs> 제가 또 공유해드리면 다들 깜짝 놀라실 것 같고요. 그 저는 뭐냐면 쌍디를 처음 만났을 때 그냥 아, 누구 하나 팔아주자 뭐 이런 의미로 그냥 구입을 했어요. 구입을 했는데 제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좋고 나아지다 보니까 아, 사업성이 또 너무 반짝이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주위에 전달 전달하다 보니까 오렌지까지 좀 오게 됐고, 그리고 오늘도 아는 동생이 또 해서 어, 골드를 패키지를 했는데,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, 아, 제품이 일을 한다? 남들이 얘기해? 하루에 세포 전달해? 어, 그게 어떻게 그냥 아, 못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하는데 보면 제 외모가 바뀌는 거예요. 제 건강이 바뀌어지고, 어, 제 신랑이 바뀌어지고, 그래서 제가 또 매일 <laughs> 놀라는데, 어, 제가, 아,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? <laughs> 네, 네, 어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, 어, 저는 고혈압도 많았고, 예, 혈압, 그리고 저는 수면제.
스피커 열어줘요. 꺼졌어요. 마이크.
네, 파트너분이 계속 오네요.
어, 지금 열렸어요.
<laughs> 그래서 제가 그 수면제랑 우울증, 그거에 대한 약을 끄는 게 이걸 복용하고 제가 한 십 일 만에 안 먹었어요. 아니, 먹을, 먹지 않아도 내가 잠을 잘 자고 우울증이 없는데 내가 게, 계속 이걸 먹어야 될까? 그래서 어, 바뀌어지고 내가 팔을 수, 수술을 해야 될 정도로 안 아팠는데 이게 또 괜찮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천천히 전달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분들이 지금 또 느껴져서 사업에 동참하시고 그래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거든요, 요새는. <laughs> 그리고 어, 대련에 꼭 가고 싶어요. <laughs> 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. 꼭 같이 갑시다, 대련에. 오렌지 다, 다 가능하기 때문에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.